이거는 제가 기대를 진짜 많이 한 꼬모맨션의 모찌빵인데 꼬모찌라고 부르더라고요. 너무 귀엽. 인절미 크림치즈에 쑥팥떡이 들어간 쫀득빵 같은데 제가 요즘 또 이런 쫄깃쫄깃한 식감? 떡 같은 것도 엄청 끌렸거든요. 우와, 맛있어. 응? 왜 되게 라떼 맛이 나지? 인절미 크림치즈가 아니라 라떼 맛 크림치즈가 들어가나? 커피 크림치즈? 너무 좋아. 크림치즈 산미도 별로 없어요. 거의 없어요. 말랑해. 말랑, 부들, 쫄깃. 몰캉함이 조금 있는 떡이에요. 쑥떡도 되게 엄청 찰지고 밀도 있는 쑥떡이 있고 약간 찹쌀떡피처럼 약간 몰캉거리는 떡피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시송편이나 가래떡 쪽에 그런 탱탱한 쫄깃함 말고 약간 몰랑한 쫄깃함. 맛있네. 여기 이렇게 쑥 인절미 떡이었던 것 같거든요. 왜냐면 이 콩가루가 보이는 걸 보니까. 맛있다. 빵피도 근데 되게 쫄깃한 편이거든요. 찰기 있고 빵피만 떼서 먹으면 껌 같은 느낌이 나요. 크림치즈 맛, 팥맛, 콩가루 맛, 쑥맛 순으로 스치고 지나가는데 쑥맛은 되게 연하게. 왜냐면 떡 자체가 조금 묽은 찹쌀떡 같은 떡이라서 쑥의 함량이 막 그렇게 높진 않은가 봐요. 식감 천재.
저는 쫀득빵도 빵피 비율이 좀 받쳐주는 걸 좋아하는데 요거는 빵피가 그래도 좀 있거든요. 근데 소분할 때 보니까 그냥 기본 크림치즈만 들어가는 쫀득빵은 빵피도 되게 얇고 되게 작긴 하더라고요. 저는 이웃집 통통이 쫀득빵이 빵피가 꽤 두꺼운 편이라 좋아하거든요. 막 얼리거나 냉장했을 때 굳어지고 질깃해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되게 묽은 찰떡 같은 걸 넣으신 것 같아요. 배부르다. 크림치즈 자체가 달진 않고 이 안에 떡 부분 때문에 씹을수록 좀 단맛이 느껴지긴 하는데 과하지 않아서 저는 좋아요. 너무 맛있어, 이게. 크림치즈 쫀득빵은 차갑게 먹는 게 맛있긴 한 것 같아요. 뭔가 그 꾸덕하고 차가운 그 식감이 좋아. 꼬모찌랑 에이밍 매먹콘이 오늘 택배가 같이 도착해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laughs>
빵피의 쫀득함, 크림치즈의 녹진함, 떡의 몰캉쫄깃함, 앙금의 부드러움.
그냥 식감 파티세요. 배불러. 잘 먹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람쿠 먹방. 너트 초코칩 라미쿠키 콜드브루. 커피 캡슐을 다 먹어서 그냥 콜드브루 원액을 사다 놓고 있어요. 언제나 맛있어. 람쿠는 정말 빵커의 정석. 맛있어.
이거는 쭈롱 베이커리의 말차 꾸덕 떠먹게 주크박스 뭐 그런 건데요. 단면을 보니까 약간 말차 쿠키, 말차 크림, 말차 가나슈 이런 구성인 것 같거든요. 이렇게. 와우. 근데 너무 크림만 퍼먹는 식감이긴 해요. 요 밑에 쿠키는 그냥 약간 퍼설거리고 살짝 거친 듯한 시트 역할을 하고 그냥 진짜 말차 크림이랑 가나슈 떠먹는 느낌이에요. 좀 바삭바삭한 크럼블이 올라가 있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 솔직히 이 말차 가나슈가 한 0.7mm 정도 <laughs> 올라가 있어서 안 달 수는 없는데 근데 되게 안 물리고 고급스럽게 당도를 잘 맞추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크림이다. 곁들여 먹을 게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수니맘의 저당 파샥 바닐라 수니볼. 요게 약간 바삭하면서 부드러운 풍미를 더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올려서. 아니, 생각보다 수니맘 쌀볼 맛이 엄청 강해서 말차 맛이 묻혀요. 생각보다 별로. 아니면 여기 쑥, 올니기리 쑥 스콘도 숨어 있거든요. 이렇게. 잘 어울려요. 전반적으로 말차 맛이 나는데 중간중간 쑥이 고개를 들고 나오거든요. 그게 또 매력이 있네. 크림 비중 높고 말차 그 자체인 디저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추천. 쪼롱 말차 되게 맛있네요. 가나슈는 막 엄청 꾸덕하기보다는 되게 부드럽게 녹아드는 그런 질감이에요. 교토에서 먹었던 파르페가 생각나는 맛이다.
근데 저는 떠먹게는 시트 역할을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밑에 깔린 쿠키 자체는 조금 메리트가 별로 없어요. 요 말차 크림으로 케이크 나오면 진짜 맛있겠다. 시트 케이크. 근데 말차가 진짜 진해서 지금 약간 카페인이 직방으로 오는 게 느껴지거든요. 말차 좋아하시면 추천. 짠! 이거는 베통 소금빵입니다. 냉동실에 정말 화석처럼 있었던 베통 소금빵이고, 제가 현존하는 소금빵 중에서는 진짜 베통을 제일 좋아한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제가 처음 생각했던 그 빵의 매력이라는 반죽의 특징이 잘 드러나는 빵이라서 와, 냉동실에 화석처럼 있었어도 버터 풍미가 진짜 강해요. 그러니까 되게 눅진하게 질어지는 그 글루텐 짱짱한 반죽이라. 그래서 또 좋아하는 빵이 그 빠바의 어떤, 여기 띄어놔야겠다. <laughs> 요 빵, 요런 빵 진짜 좋아하거든요. 씹을수록 눅진한 버터 튀김. 이거 봐요. 버터 대박이죠? <laughs> 노랗게. 그러니까 냉동 보관을 오래 하니까 약간 쫄깃함이 죽고 약간은 메마른 느낌이 있기는 하지만 워낙 버터가 많다 보니까 원래 여기가 더 쫀쫀한데. 주말 빵모닝은 한남동 댄스댄스댄스의 피스타치오 바게트 샌드위치. 냉동해둔 거 F9 170도 한 7분 돌린 거예요. 아직 요 안에 피초 크림은 살짝 크림 다 녹았어요. 피초 디저트를 1순위로 고르는 건 아닌데 여기 건 너무 제 입맛이랑 잘 맞아요.
빵도 뭔가 입천장이 아프지 않은 바삭함이고, 그러니까 얇게 누룽지 껍다구 마냥 바삭한, 엄청 기공 있으면서 쫀쫀한 바게트 속살은 아닌데 충분히 부드럽고 촉촉한 편이라 그냥 빵은 무난하게 맛있는? 당연히 원물 맛인데 뭔가 저는 분태 씹히는 걸 정말 싫어하거든요. 근데 분태 없이 되게 크리미한, 그렇다고 막 점도가 없는 건 아닌데 아무튼 딱 좋아요, 저한테. <laughs> 뭔가 그 부드러운 아이크림 질감? 너무 집에서 이것만 입고 찍는 것 같아요.
맛있어. 블루베리 쉬폰 케이크. 빵이 진짜 부드럽고 뭔가 그 카스테라 같은 우유 계란 향이 진하달까? 블루베리 향은 살짝 인위적이지만 좋습니다, 저는. 맛있어.
오늘은 택배가 도착한 날이라서 점심 저녁이 다 빵이에요. 이거는 메론빵 매먹쿠. 메론빵이나 모카본에 올라가는 그 쿠키 반죽 같은 게 이게 한 겹 있어요. 얼먹이고 실온에 한 10분 정도 꺼내놨습니다. 이렇게. 그 매먹콘 특유의 안쪽에 쫀득한 반죽 있죠? 그 식감이랑 시원한 메로나 맛이랑 만나니까 되게 젤라또의 스콘화 된 느낌? 진짜 맛있다.
이렇게 손으로 먹읍시다. 이 안에 잼 같은 필링이 진짜 시원할 때 먹는 게 맛있을 것 같아요. 되게 쫀득한 젤라또. 정말 우리 비건 빵순이들이 디저트처럼 생각하기 좋은 딱 적당한 당도. 너무 맛있다. 커피랑도. 겉에 스콘지는 꽤 바삭바삭해요. 잼과 커스터드 사이의 질감인데 진짜 쫀득해, 쫀득. 이 겉에 메론 쿠키 같은 부분은 바삭보다는 조금 찐득꾸덕한 재질? 요 껍다구는 그냥 메론 맛이 진하진 않고 근데 좀 가루가 많이 떨어져서 하트 페어링 마지막 화를 보면서 여유롭게 먹어볼게요.
대박이다.